8절에 보면은 레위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여기서 말하는 주의 경건한 자는 본문의 레위지파 대제사장을 말하지만 오늘날 우리 성도들을 가리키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주의 경건한 자들. 우리는 다 주님의 경건한 자들입니다. 이 경건이란 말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그 믿음의 자세. 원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다, 하나님께 경배하다 그런 뜻이 담겨 있지만은 이 경건한 삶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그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대한 그 뜨거운 사랑과 충성의 자세, 그렇게 살아가는 게 경건한 삶의 모습이죠. 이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2장 5절에 보면은 이렇게 경건한 자들이 구원을 얻는다 그랬어요. 또 요한계시록 14장 13절에는 경건한 자들이 하늘의 상급을 얻느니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우리 경건한 자들이 되어서 이 귀한 상급에 동참하여야 할 것입니다. 주의 경건한 자들, 첫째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들입니다. 8절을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아멘. 이 8절 말씀에서 좀 생소한 단어가 나오는 것이 뭐냐? 둠밈이라는 말과 우림이라는 말입니다. 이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이 둠밈이라는 말은 온전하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공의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 우림이란 말은 빛의 조명을 뜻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 사역의 특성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둠밈과 우림이라는 것은 당시 제사장들이 이제 국가적으로나 중요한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그 자신의 옷에 착용했던 거예요. 그걸 꺼내서 마치 제비뽑기 하듯이 판결을 그걸로 내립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분별한 그런 도구였어요. 그렇다고 점쟁이들이 사용하는 점기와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이 둠밈과 우림의 가장 큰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움직이지 아니했고, 하나님의 뜻이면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순종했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뭡니까? 주의 경건한 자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우리의 역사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인간의 역사를 인간이 주관하는 게 아닙니다. 이 대한민국의 역사도 이 몇몇 사람들이 주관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그래서 우리는 매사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돼요. 내 뜻대로가 아닙니다. 여러분, 내 뜻대로 해서 되는 일이 뭐 있어요? 내가 아무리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도 그 계획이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실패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뜻에 순종하는 자가 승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지상에서 십자가의 길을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성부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십니다. 인성을 또 지니신 분이기에 십자가의 고통을 미리 아시는 주님, 처절한 고통을 아시는 주님이 이런 기도를 드려요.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즉 고통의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 그 기도입니다. 성경에서 이 예수님의 기도가 다 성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적을 베푸시고 응답이 이루어졌는데 단 한 번의 응답이 없었던 기도가 바로 이 기도입니다. 예수님, 성부 하나님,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 내가 십자가의 길을 꼭 죽음의 길을, 이 고통의 길을 가야 됩니까? 그건 예수님의 그 인성적인 모습을 보여준 기도예요. 하나님이 외면하신 기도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기도로 나갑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은 십자가의 길이에요. 그 길만이 인간의 죄를 대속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를 드려요. 그러자 누가복음 22장 43절에 보면 하나님이 천사를 내려보내서 예수님의 힘을 더하여 주셨더라. 예수님도 성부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우리가 주의 뜻을 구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이게 경건한 자의 모습입니다. 야고보서 4장 15절에 보면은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안개와 같은 인생이니라. 그러나 그러면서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리라. 주의 뜻이면. 이거 장로님께 몇 번 말씀드렸지만 어제 밤에 심야에 전화가 걸려와서 벌떡 일어나서 전화를 받았어요. 심야에 오는 전화는 좋은 일은 거의 없어요. 뭐 좋은 일을 심야에 하겠어요? 잠자는데. 받아보니까 롯데그룹의 신영자 그 부회장이 전화를 해서 목사님 죄송하지만 아버님이 지금 임종하시려고 하니까 오셔서 기도 좀 하실 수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일어나서 택시를 대절해서 저 풍납동에 있는 아산병원으로 달려갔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 신영자 부회장 제가 세례주고 그 몇 번 만나서 제가 그 어려웠던 시절을 이제 그 같이 지냈잖아요. 저는 뭐 감옥에 살지는 않았지만 가서 기도해주고 그러는데 아버님 영혼을 위해서도 기도해라. 네, 그랬어요. 혹시 필요하면 영접 기도를 내가 해드릴 테니까. 근데 이제 그 의식이 있을 때 모시질 못해서 미안하다고 하면서 제가 어제 병원에 가서 그 중환자실에 내려가서 보니까 나중에 제가 이제 보니까 98세시더라고. 정말 젊었을 때 일본에 건너가 가지고 롯데 기업을 시작해서 이 우리나라의 대기업을 이룩한 정말 그 얼마나 롯데 산하에 지금 계열이 기업이 많은지 몰라요. 근데 초라하게 병상에서 누워 계신데 제가 이제 이마에 손을 얹고 시편 23편을 그 딸과 손녀딸 앞에서 읽고 제가 임종기도를 이제 드리고 나왔어요. 올 때는 그 신부회장님이 자기 차를 내줘가지고 이제 수지까지 왔는데 그 기사한테, 이 기사가 이제 같이 얘기하면서 왕 회장님 상태가 어떻습니까? 참 그렇게 이 정말 우리 한국의 경제 발전에 이바지한 그 기업 아니에요. 또 여러 가지 또 힘든 일도 많았잖아요. 근데 결국은 마지막에 아무것도 갖고 가지 못하는 거예요. 뭘 갖고 가겠어요?
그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그래서 안개와 같은 우리 인생이지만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산다는 거예요. 주의 뜻이면, 우리 주의 뜻이면 사는 거예요. 주의 경건한 자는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두 번째는 하나님의 편에 서는 자입니다. 9절 읽어보겠어요. 시작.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아멘. 이 말씀의 배경이 출애굽기 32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을 해서 쭉 광야로 나오잖아요. 여러분, 출애굽 자체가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종살이 하다가 고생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인도함을 이제 받게 하셨는데, 홍해를 건너는 것부터가 기적의 역사 아니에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 살리셨어요. 광야의 반석에서 샘물을 주셨어요. 그런데도 조금만 여러 가지 불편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원망입니다. 원망. 이게 인간의 모습이에요. 99번 잘해줘도 한 번 잘못해주면은 불평해요. 하나님께 대해서 불평하고 모세에 대해서 불평하고, 그래도 하나님이 참으시고 또 그러다가 또 채찍을 드시기도 하시고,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가서 십계를 받지 않습니까? 십계명을. 40일 동안을 시내산에서 기도하며 머물다가 내려와 보니 이게 참 상상을 초월한 일이 발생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곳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절하고 섬기고 날뛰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한심한 모습입니까? 그러한 모습을 본 모세가 출애굽기 32장 26절에 이렇게 말해요. 누구든지 여호와 하나님의 편에 있는 자는 다 내게로 나오라. 우상에게 섬기고 우상에게 절하고 너희들이 그러고 있는데 누구든지 여호와 하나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그때 레위 자손이 쫙 몰려서 갑니다.
너희가 그렇게 우상을 섬길 것인가? 세상을 섬길 것인가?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선택하라는 거예요. 믿음은 선택이죠. 여호수아 24장 15절에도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가 이방신을 따르고 섬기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지금 택하라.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게 여호수아의 선택 결단의 외침이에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나님 편에 내가 서겠노라. 예? 여러분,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 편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승리의 길이고 그게 살 길이에요. 겉으로 보기에 그럴듯한 길이 나를 살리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편에 서는 자, 하나님의 편에 서는 자. 세 번째는 주의 경건한 자는 하나님의 일에 충실한 자입니다. 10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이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멘. 여기 가르치고 번제를 드리고 하는 일은 레위인에게 맡긴 하나님의 그 직분입니다. 사명입니다. 그런데 그 사명에 충실하라는 거예요. 뭐 레위인에게만 아닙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직업도 하나님이 주신 일이에요. 그러면 그 일에 충실하라. 사명을 다하라. 그런 거예요. 요즘 점점 교회 직분자들이, 왜냐하면 세상적으로 또 나가서 일해야 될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구역장도 그렇고 또 성가대도 하라고 그렇고 교사도 또 부족하고 기관마다 다 부서마다 부족한 인력이에요. 하라 그러면 다 못해요. 못해 신앙이 아주 지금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언제 합니까? 우리가 찬송도 부르지만은 어두운 밤 시대리니, 예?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여러분, 그게 우리의 삶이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시간은 제가 얼마 전 설교에도 말씀드린 항상 지금이에요. 나중이 아닙니다. 내일이 아닙니다. 지금입니다. 주의 경건한 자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충성을 해야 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 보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라. 이게 직분자의 자세예요. 나를 충성되이 여겨서 내게 직분을 맡겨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바울은 그런 고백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4장 2절에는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하나님의 일에 충성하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세상 일에 불성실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게 주어진 일에 정말 성실해야 돼요. 하나님은 그러한 자에게 축복을 주시는데 11절 다 같이 읽겠어요. 시작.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의 일에 충실할 때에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이건 다 우리의 바람이 아니에요. 재산이 빈곤한 것보다 풍족한 것, 이게 얼마나 귀한 축복이에요. 풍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신격호 회장 기도해 주러 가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지나가다가 보면 수지 옆에 있는 것도 롯데지. 여기 성북동에 있는 것도. 쭉 가다 보니까 저 보바스 병 그것도 롯데 거지. 쭉 앞으로 가다 보니까 저 롯데 잠실에 그 고층 빌딩 보니 그게 정면에 여기서도 보이잖아요. 수지서도. 그 많은 재산들. 그 롯데 보면 얼마나 재산, 곳곳에 백화점이 있고 곳곳에 아파트가 있고 야구단도 있고 외국 가도 말이죠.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영적인 부자, 영적인 부자가 진정한 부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영적인 부자로, 또 하나님께서 물질의 축복도 풍족하게 하시고, 그리고 이거 뭐예요? 그의 손의 일을 받으신다. 그의 손으로 하는 일들, 그가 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축복하신다. 그 말씀이에요. 그리고 괴롭히는 대적들, 방해하는 자들, 사탄의 세력들, 하나님의 허리를 꺾고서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신다. 이게 배경이 민수기 26장의 고라자손의 반란입니다. 모세를 향해서 대항을 해요. 반란을 일으켜요. 하나님의 손을 봐줘. 땅이 꺼져서 죽게 하시더라고. 성경에 보면. 주의 경건한 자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다시 맞이하는 새해 우리 말씀 받고 주의 경건한 자들이 누리는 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